이 장 플랜지, 이게 요새 좀 문제가 됩니다. 일반 짧은 플랜지로 닿질 않아서 쓴다. 그것까지는 이제 이해를 해요. 왜 그러냐면 배관 연장을 하기 힘든 현장일 수도 있고 진짜로 요게 필요한 현장도 간혹 있으니까. 근데 헐거워요, 엄청나게. 그럼 뭐 고무링 가습기 빠져 있는 거 아니냐. 고무링을 끼워도 끼워도 헐겁습니다. 이 부속 자체가 애초에 요 몸통 구경이 좀 작아요. 그러면 그거를 따로 보강을 하든지 뭐 고무링을 구해서 끼우든지 맞는 거를 이제 배관에 맞춰서 써야 되는데, 그렇게 하진 않고 그냥 사온 상태 그대로 아 길게 들어가니까 냄새 잡힐 거예요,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이제 시공을 하거든요. 길게 들어간다고 정-, 정답이 아니고 이제 오 밀리미터만 걸려도 빡빡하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 요거는 이제 대림바스 거 비파괴 편심인데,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고무링이 기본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또 반대로 너무 빡빡해요. 고무링 있는 상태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가 윤활 작업, 뭐 실리콘이든 뭐 비누든 샴푸든 요런 뭐 더블유디 아니면 구리스 뭐 이런 거 발라서 시공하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윤활 처리를 해서 시공을 하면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. 빼기도 힘들어요, 손으로. 플랜지는 배관에 단 영 점 오 센티미터 혹은 일 센티미터만 들어가서 빡빡하게 걸려도 절대 냄새나거나 물이 새거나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거 아무리 길면 뭐예요? 깊이 들어가 봐야 배관하고 밀폐가 안 되는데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변기 설치할 때 이 플랜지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올바른 부속 쓰시길 바랍니다. 무조건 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